조세심판원 결정문을 설명드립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중과세를 적용합니다. 그러나 조정대상 지역이 공고일 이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하였다면 양도소득세 증과 제외가 되어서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조세심판원의 청구 사건은 납세자가 중과세가 억울하다고 해서 소송을 한 사건입니다. 사건에서 청구인이 패소한 사건입니다. 실제로 계약금을 주고받은 내역을 입증하지 못해서 심판원에서 국세청의 손을 들어준 사건입니다. 자세한 내역을 결정문을 읽어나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사 년 사월 이십육일 취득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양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양도소득세를 일반세율을 적용하여 신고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국세청에서 분석을 해서 신고가 잘못되었다고 판단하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중과세율로 변경해서 수정신고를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중과세율이 아닌 일반세율로 다시 계산해달라는 경정 청구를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국세청은 거부 처분을 하였습니다. 청구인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심판 청구를 조세심판원에 한 사건입니다. 청구인의 주장과 국세청의 주장은 다른데요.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청구인의 주장은 간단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계약서가 변경 계약서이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 계약서가 당초 계약서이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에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받았다는 것이 청구인 주장입니다. 청구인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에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지급받은 주장을 합니다. 내용은 길지만 요약하면 계약을 했고 계약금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현금으로 주고받았다는 방식으로 주장을 합니다. 처분청 주장은 더 간단합니다. 진실된 계약서가 아니다. 현금 거래로 계약금을 주고받았다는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현금을 주고받는 과정을 설명한 부분이 수긍하기가 힘든 자료입니다. 설명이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무상 쟁점 사항은 공고일 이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받았는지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고 일반 세율로 과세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다툼이 심한 이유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기준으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이전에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받았다면 중과세가 적용이 되질 않지만 반대의 경우에는 중과세가 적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잔금 청산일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잔금 청산일은 공고일 이후이기 때문에 계약일자가 중요합니다. 변경계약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작성되었고 국세청에 서면 분석이 된 시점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납세자는 중과세를 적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에 지정지역이 공고된 상황에서 매매 계약을 이전에 하였다면 내지 않아도 될 세금을 내는 결과가 되어서 청구인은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청구인의 주장은 여러 군데에서 적합하지 않아서 조세심판원의 결정문도 간단합니다. 당초 계약서가 진실된 계약서가 아니다. 간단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세법을 간단히 설명드립니다. 신고가 잘못되었다면 수정신고를 해야 합니다. 양도소득세율은 일반세율과 중과세율이 있습니다. 청구인에게 적용되는 세율은 일반세율이 아닌 중과세율을 적용합니다. 소득세법 제백사 조의 칠 항 일 호의 조정대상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일 세대 이 주택에 해당되기 때문에 중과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청구인의 입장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잔금을 받았습니다. 조정대상 공고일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입니다. 따라서 중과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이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받은 사실이 있으면 중과세가 적용이 안 됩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세금이 중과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조정지역 공고일을 확인하지 않고 주택을 매도한 상황이었고 조세심판원에서 패소한 사건입니다.